안녕하세요. 에이치플러스 양지병원 소아청소년과 양무열입니다. 두드러기는 심한 가려움을 동반하고 중심부는 창백하고 둥글게 부풀어 오르면서 주변부는 붉게 변하는 것을 특징으로 하며 신체 어느 부위에나 발생할 수 있습니다. 만약 눈 주위나 입술이 퉁퉁 붓는다면 혈관 부종이 동반된 경우이며 복통, 메스꺼움, 구토 등의 위장관 증상이나 쉰 목소리, 호흡곤란 같은 위험하고 응급한 상황이 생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땅콩, 호두 등의 견과류나 새우, 게 같은 갑각류, 우유, 계란 등의 음식들이 흔한 원인이며 태양광선, 차가운 노출, 운동, 물, 압력 등과 같은 물리적 자극, 벌레 물림이나 바이러스, 세균, 기생충 감염, 여러 약물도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두드러기의 원인을 모르고 찾기 어려운 경우가 더 많습니다. 두드러기는 대개 48시간 이내 사라지는 급성형과 6주 이상 지속하는 만성형으로 구분할 수 있는데, 급성 두드러기가 소아 청년층에 더 많고 만성형은 중년층에 더 많습니다. 급성과 만성은 원인과 기전이 서로 다르고 치료적 접근도 다른 경우가 많습니다. 특징적인 피부 증상을 보고 두드러기 자체를 진단하는 것은 어려움이 없지만 원인을 찾기 위해서는 검사가 필요합니다. 최근의 활동, 복용하고 있는 약물, 섭취한 음식물, 두드러기가 어디에 발생했고 각각의 두드러기가 얼마나 지속되는지 등에 관한 정보를 수집합니다. 그리고 피부 반응 검사, 알레르기 유발 검사 등을 할 수 있으며 최근에는 혈액 검사를 통해 원인이 될 수 있는 다양한 알레르기 물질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두드러기의 원인이 확인된 경우 원인이 되는 식품이나 약물, 물리적 자극을 피하면 증상이 호전될 수 있지만 원인을 알기 전에는 쉽지 않은 방법입니다. 약물 치료로는 항히스타민제를 많이 투약하며 스테로이드제를 단기간 투약하기도 합니다. 심한 급성 두드러기나 기도 폐쇄, 호흡곤란 등이 있을 경우 에피네프린 주사를 고려하며 이러한 약물 치료에 잘 반응하지 않는 환자의 경우 여러 면역 조절제를 투약하기도 합니다. 만약 얼굴, 입술 주변이 심하게 부으면서 호흡곤란이 있으면 빠르게 병원으로 오시는 것이 좋습니다. 지르땡은 세티리진이라는 성분을 포함하고 있는데 두드러기 치료에 사용되는 2세대 항히스타민제 성분입니다. 따라서 당장의 증상을 가라앉히는 데 도움이 되지만 증상이 가볍지 않고 지속될 경우 병원에 내원하셔서 진료를 받는 게 좋겠습니다. 물이나 차가운 곳에 의해 생긴 두드러기를 제외하면 두드러기가 생긴 부위를 시원한 물로 씻어주는 것이 가려움증에 효과가 있습니다. 하지만 병원에 내원하셔서 도움을 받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언제 어디에서 두드러기가 나타났고 무엇을 먹었는지에 대한 요인들을 기록하고 특정한 음식이나 약, 꼭 끼는 옷, 스트레스 등 본인에게 두드러기를 유발할 수 있는 요인을 피합니다. 또한 규칙적인 생활과 스트레스 관리를 철저히 하고 식품 첨가물이나 방부제가 들어간 음식, 알코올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